So beautiful and lovely. I wish you could see it.
안녕하십니까, 산이랑티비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제천시 그리고 단양군에 걸쳐 있는 금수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위치한 곳은 상천 주차장입니다. 이곳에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산행은 상천 주차장에서 출발을 해서 용담폭포, 예, 용담폭포를 지나서 망덕봉, 망덕봉에 오른 뒤 다시 망덕봉 삼거리, 금수산 정상에 오른 뒤 금수산 삼거리, 상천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산행으로 거리는 팔 점 이 킬로미터, 시간은 다섯 시간 예상합니다. 이곳에서 이정표 나와 있는 왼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금수산 등산로 입구를 통과하게 되면 바로 삼거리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오른쪽으로 가시면 아, 금수산으로 바로 올라붙는 예, 코스고요. 그리고 보시는 왼쪽 편 오늘 코스인 용담폭포로 가는 길입니다. 네, 그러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팔월 이십일일, 예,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뭐 날씨가 굉장히 서늘합니다. 아침 영향도 있고, 근데 이제 뜨거운 여름이 서서히 지나는 것 같습니다. 이 보이는 바로 이 길, 용담폭포, 이 길로 가셔서 용담폭포를 꼭 보시기를 예, 추천드립니다. 잠시 후에 이유를 아실 겁니다. 여러분, 제 앞으로 정말 멋있는 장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용담폭포입니다.
예, 용담폭포 하단에 와 있습니다. 와, 진짜 장관입니다, 장관. 와, 예, 용담폭포를 지나니 바로 이 급경사 계단이 예, 있습니다. 예, 제 뒤로 보이는 마을이 예, 산행 출발한 상천 주차장입니다. 이제 곧 용담폭포 전망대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용담폭포 상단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예, 용담폭포는 삼 단 폭포입니다. 예, 높이는 삼십 미터입니다. 삼십 미터라고 하면 아파트 십 층 높이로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용담폭포 전망대 뒤로는 살짝 청풍호가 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상천 주차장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시간은 한 시간 걸렸습니다. 망덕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그러면 힘을 내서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절에 주의해야 될 사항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요새 계속 비가 와서 예, 등산로가 굉장히 산이 이게 습합니다. 습하기 때문에 이 뱀들도 이 햇볕에 몸을 말리려고 따뜻한 햇볕 잘 들어오는 바위, 그리고 낙엽이 살짝 깔려 있는 곳, 이런 곳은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지금 오다가 살모사, 아주 굉장히 큰 살모사를, 살모사가 지나가서 깜짝 놀랐는데, 예, 요즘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곳은 독수리 바위를 볼 수 있는 예, 전망대입니다.
예, 앞에 보이는 바위가 독수리 바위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청풍호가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독수리 전망대에서 백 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망덕봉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산행 시작한 삼천 주차장에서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왔네요. 자, 그럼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산로가 용담 폭포를 지나면서 계속해서 오르막길입니다. 데크 나무 계단도 있고 앉는 길도 있고 코스가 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코스가 중간중간 용담폭포 전망대에서 조망도 하고, 그리고 독수리바위 전망대에서 또 경치도 보고, 아, 그러나 힘듭니다. 등산로 난이도는 아, 어려움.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망덕봉을 보고 다시 되돌아와서 금수산 정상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망덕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망덕봉은 구백이십육 미터로 금수산 주변의 지봉 중에 최고봉입니다. 망덕봉에서 금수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확실히 날씨가 아, 많이 선선해졌네요. 지금 피부로 닿는 이 느낌이 아주 굉장히, 예, 선선합니다. 예, 망덕봉에서 육백 미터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금수산 정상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망덕봉에서 내려오는 길은 아주 편안하고 길 아주 양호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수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금수산의 높이는 천십육 미터입니다. 금수산 주 능선상 북쪽으로는 작성산과 동산이 이어지고 서쪽 진홍으로는 학봉, 신성봉 등으로 이어집니다. 남쪽으로는 월악산이 보입니다. 예, 여러분 지난번에 아, 주흘산에서 등린이 친구들 둘을 봤잖아요. 그때 산행을 같이 했는데 오늘 우연찮게 그 친구를 여기서 또 만났어요.
반갑습니다.
아, 인연이 또 우연히 또 생기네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금수산입니다.
<laughs>
My love never had a hold on me, but when she